인생은 어느 순간 갑자기 바뀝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 건강 문제, 일상의 작은 변화가 순식간에 삶의 판도를 바꿔버리죠. 그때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미리 준비하고 삶의 우선순위를 점검해야 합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나이가 들수록 그 준비는 더욱 절실해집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준비의 중요성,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김철수 씨 육십오 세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눈을 떴습니다. 화장실에 가고 세수하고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사십 년 넘게 반복해온 일상이었습니다. 너무 당연해서 감사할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똑같은 하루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건강한 몸, 움직일 수 있는 팔다리, 생각할 수 있는 머리, 모든 것이 당연했습니다. 박영희 씨 오십팔 세는 매일 아침 삼십 분씩 산책했습니다. 동네 한 바퀴를 돌며 이웃들과 인사하고 공원 벤치에 앉아 쉬었습니다. 특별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일상의 한 부분이었죠. 언제든 걸을 수 있으니까. 걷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두 다리로 서서 걷는 것, 계단을 오르는 것, 어디든 갈 수 있다는 것 모두 당연했습니다. 이정수 씨 칠십이 세는 배우자와 함께 살았습니다. 오십 년을 함께 산 부부였습니다. 매일 아침 같이 밥을 먹고 저녁에는 나란히 티비를 봤습니다. 가끔 다투기도 했지만 대부분의 시간은 평온했습니다. 당연히 평생 함께 있겠지. 배우자가 언제까지나 곁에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자식들도 건강하고 손주들도 잘 자라고 모든 것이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정민호 씨 육십일 세는 은퇴 후 연금으로 생활했습니다. 크게 부유하지는 않았지만 부족함 없이 살 수 있었습니다. 집도 있고 차도 있고 여행도 가끔 다녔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살 수 있을 거야. 경제적 안정이 계속될 거라 믿었습니다. 큰 지출도 없고 예상치 못한 일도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최순자 씨 육십칠 세는 매주 친구들과 만났습니다. 고등학교 동창들이었습니다. 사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들과 함께 밥 먹고 수다 떨고 여행도 다녔습니다. 우리 계속 이렇게 만날 거야. 친구들이 항상 곁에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함께 늙어가고 손주 이야기 나누고 서로 의지하며 살 거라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일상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매일 눈을 뜨고 걸을 수 있고 가족과 함께 있고 안정적으로 살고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계속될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어느 순간 이 당연했던 것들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아, 이게 얼마나 소중한 거였는지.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김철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눈을 뜨고 일어나려는데 오른쪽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상하네 하고 생각하는 순간 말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뇌졸중이었습니다. 구급차로 병원에 실려갔고 응급수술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후유증이 남았습니다. 오른쪽 팔다리를 제대로 쓸 수 없게 되었고 말도 어눌해졌습니다. 재활 치료를 받았지만 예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혼자서 화장실에 가는 것도 옷을 입는 것도 밥을 먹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그때 건강검진을 제대로 받을 걸, 고혈압 약을 꼬박꼬박 먹을 걸, 담배를 끊을 걸, 후회가 밀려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한순간에 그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박영희 씨의 이야기입니다. 산책을 하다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아야 하는 순간 엉덩이에 극심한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고관절 골절이었습니다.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나이가 있으셔서 회복이 더딜 겁니다. 재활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재활은 쉽지 않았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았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결국 혼자서는 걷기 어려워졌고 보행기에 의지해야 했습니다. 평소에 근력 운동을 할 걸, 칼슘 보충제를 먹을 걸, 좀 더 조심할 걸. 매일 산책하던 그녀였지만 이제는 집 안에서만 지내야 했습니다. 한순간의 사고가 삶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이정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평범한 저녁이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저녁을 먹고 티비를 보다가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새벽에 이상한 느낌에 깼습니다. 옆에 누운 아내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여보! 불러봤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심장마비였습니다. 이미 숨이 끊어진 후였습니다. 갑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전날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아무 예고 없이 떠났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사람들이 떠나고 나니 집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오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이 사라진 자리는 너무 컸습니다. 좀 더 잘해줄 걸, 사랑한다고 더 자주 말할 걸, 함께 여행을 더 많이 갈 걸, 후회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그 사람은 없었습니다. 정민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사업에 실패했습니다. 큰 빚을 지게 되었고 연대 보증을 섰던 정민호 씨에게도 책임이 돌아왔습니다. 집을 팔아야 했습니다. 평생 모은 재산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육십 대 후반의 나이에 전세집으로 이사했고 연금만으로는 생활하기 빠듯했습니다.
연대 보증을 서지 말걸. 재산 관리를 더 신중하게 할걸. 비상금을 더 많이 준비할걸. 안정적이라 믿었던 노후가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이제는 매일 돈 걱정을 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최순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한 해 사이에 친구 셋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한 명은 암, 한 명은 교통사고, 한 명은 심장병. 장례식에 갈 때마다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다음은 누굴까 혹은 나일까? 함께 늙어갈 거라 믿었던 친구들이 하나둘씩 떠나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남은 친구는 몇 명 되지 않았습니다. 좀 더 자주 만날 걸, 더 많이 이야기할 걸, 고맙다고 좋다고 더 자주 말할 걸. 하지만 이제는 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이 세상에 없었습니다. 모두가 생각합니다. 나에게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날 거야. 하지만 삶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사고, 질병, 죽음, 경제적 위기, 이 모든 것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은 그 순간 후회와 혼란 속에 휘말립니다. 왜 미리 준비하지 않았을까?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강영수 씨 육십삼 세는 매년 정기 건강검진을 빠짐없이 받았습니다. 어느 해 검진에서 대장의 용종이 발견되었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초기 단계입니다. 지금 제거하면 큰 문제 없습니다. 수술을 받았고 완치되었습니다. 만약 검진을 받지 않았다면 몇 년 후 대장암으로 발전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검진을 받길 정말 잘했어. 조기 발견이 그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준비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였습니다. 김미숙 씨 육십팔 세는 이십 년 넘게 꾸준히 운동했습니다. 주 삼 회 헬스장에 가서 근력 운동을 하고 매일 아침 산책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습관이 되자 자연스러웠습니다. 칠십 대가 가까워지자 주변 친구들은 하나둘씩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무릎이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 당뇨가 생겼다. 하지만 김미숙 씨는 건강했습니다. 근육량이 유지되어 있었고 골밀도도 정상이었고 만성질환도 없었습니다. 운동을 계속하길 정말 잘했어. 준비가 그녀의 건강을 지켜주었습니다. 박동철 씨 육십오 세는 사십 대부터 노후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하고 연금에 가입하고 보험도 들었습니다. 주변에서는 너무 일찍 걱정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지만 그는 꾸준히 준비했습니다. 은퇴 후 그 준비가 빛을 발했습니다. 연금과 저축으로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했고 예상치 못한 의료비도 보험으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돈 걱정에 시달렸지만 박동철 씨는 여유로웠습니다.
여행도 가고 취미 생활도 하고 손주들에게 용돈도 줄 수 있었습니다. 미리 준비하길 정말 잘했어. 준비가 그의 노후를 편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윤정희 씨 육십일 세는 항상 관계를 소중히 했습니다. 친구들에게 자주 연락하고 생일이나 명절에는 꼭 챙겼습니다. 자식들과도 정기적으로 통화하고 배우자와도 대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그녀 주변에는 항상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힘들 때 의지할 친구들이 있었고 가족과의 관계도 돈독했습니다. 주변을 보면 외로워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윤정희 씨는 달랐습니다. 준비된 관계가 그녀를 지켜주었습니다. 관계를 챙기길 정말 잘했어. 최한수 씨 칠십사 세는 칠십 세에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재산을 어떻게 분배할지, 장례는 어떻게 치를지 모두 명확하게 적어두었습니다. 자식들에게도 알려주었고 법적으로도 효력 있게 만들었습니다. 갑자기 세상을 떠났을 때 그의 가족들은 혼란스럽지 않았습니다. 유언장대로 재산이 분배되었고 장례도 원하는 대로 치러졌습니다. 준비하지 않은 친구의 경우 유산 분쟁으로 가족들이 서로 다투었습니다. 하지만 최한수 씨의 가족은 그의 뜻을 존중하며 평화롭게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미리 정리하길 정말 잘했어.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의 장기 연구에 따르면 건강관리와 재정계획을 미리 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만성질환 발병률 사십 퍼센트 낮음, 경제적 스트레스 육십 퍼센트 감소, 삶의 만족도 오십 퍼센트 높음, 위기 상황 회복력 칠십 퍼센트 향상. 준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습니다. 오십 대 이상은 매년 종합 건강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암검진, 심장검사, 뇌검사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합니다. 나는 건강해라고 방심하지 마세요. 증상이 없어도 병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주 삼 회 이상 운동하기, 걷기, 수영, 요가, 근력 운동 무엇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삼십 분만 투자해도 건강은 크게 달라집니다. 근육을 유지하고 골밀도를 높이고 만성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약 챙겨 먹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처방받은 약은 꼬박꼬박 먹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쯤 하다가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약통에 요일을 표시하고 알람을 맞춰두세요. 작은 습관이 건강을 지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자식에게 연락하기. 자주 연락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안부를 물어보세요. 잘 지내니? 어, 건강은 어때?
힘든 일은 없어? 짧은 대화지만 관계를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한 달에 한 번 친구 만나기. 바빠도 멀어도 한 달에 한 번은 친구를 만나세요. 밥 한 끼, 커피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관계는 노력해야 유지됩니다. 자동으로 지속되지 않습니다. 배우자와 대화 시간 갖기. 매일 십 분이라도 배우자와 진지한 대화를 나누세요. 티비를 끄고 마주 앉아 이야기하세요. 오늘 어땠어? 요즘 기분은 어때? 내가 도와줄 일은 없어? 소통이 관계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비상금 준비하기. 최소 여섯 개월치 생활비를 비상금으로 준비하세요. 예상치 못한 의료비, 수리비, 경조사비, 갑작스러운 지출에 대비해야 합니다. 돈이 없어서 필요한 치료를 못 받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보험 점검하기. 실손보험, 암보험, 간병보험 필요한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보험료는 비싸지고 가입도 어려워집니다. 지금이 가장 저렴한 때입니다. 집안 안전 점검하기. 욕실에 손잡이를 달고 문턱을 없애고 조명을 밝게 하세요. 넘어지는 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낙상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유언장 작성하기. 불편하고 꺼려지는 일이지만 필요합니다. 재산 분배, 장례 방식, 마지막 말 명확하게 정리해 두세요. 가족들의 분쟁을 막고 당신의 뜻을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취미 생활 갖기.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정원 가꾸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즐길 수 있는 일을 하나 가지세요. 취미는 삶에 의미를 주고 우울증을 예방합니다. 봉사활동하기. 남을 돕는 일은 자신도 행복하게 만듭니다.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봉사활동에 참여하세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이 삶의 가치를 느끼게 합니다. 명상이나 요가하기. 마음의 평온을 찾는 시간을 가지세요. 하루 십 분이라도 명상하거나 요가를 하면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정신 건강도 신체 건강만큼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이 거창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씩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건강검진 예약하고 내일 친구에게 전화하고 모레 운동화를 신고 산책 나가세요. 작은 준비가 쌓이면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한순간에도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준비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아직 건강해, 아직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며 미룹니다.
준비한다는 것은 늙음을 인정하는 것 같고 죽음을 생각하는 것 같아 꺼려집니다. 하지만 부정한다고 현실이 바뀌지 않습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후회만 남습니다. 준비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미래를 대비하고 책임감 있게 사는 것입니다. 용기 있는 사람은 건강검진을 받고 운동을 시작하고 유언장을 작성합니다. 불편하지만 필요한 일을 합니다. 그리고 그 용기가 나중에 자신과 가족을 지킵니다. 인생은 예측할 수 없기에 소중합니다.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한순간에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삶을 챙기는 용기만 있다면 변화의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평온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언제 시작하지? 라고 고민하지 마세요. 답은 오늘입니다. 오늘 건강검진 예약하세요. 오늘 운동화를 신고 나가세요. 오늘 가족에게 전화하세요. 오늘 재정계획을 세우세요. 오늘 유언장을 작성하세요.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모두가 나이 들고 모두가 불안하고 모두가 준비가 필요합니다. 함께 준비하고 함께 응원하고 함께 나아갑시다. 당신의 용기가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한순간에 바뀌는 삶. 그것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후회하고 준비하면 평온합니다. 건강, 관계, 재정, 안전 지금부터 하나씩 챙기세요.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준비하세요. 당신의 미래는 지금 이 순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후회 없는 삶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준비는 사랑입니다. 이제 깨달았습니다. 준비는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건강을 챙기는 것은 가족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함입니다. 재정을 준비하는 것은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함입니다. 유언장을 작성하는 것은 가족들의 분쟁을 막기 위함입니다. 준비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존엄하게 나이 드는 법. 준비된 사람은 존엄하게 나이 듭니다. 건강을 지키고 독립적으로 살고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품위입니다. 반대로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누군가에게 의지해야 합니다. 원하지 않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당신은 어떤 노년을 원하십니까? 오십 대에게 지금 시작하기에 완벽한 때입니다. 아직 건강하고 시간도 있고 경제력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십 년, 이십 년 준비하면 칠십 대에 편안한 노년을 맞을 수 있습니다. 미루지 마세요. 오십 대가 지나면 육십 대가 오고 그때는 선택의 폭이 좁아집니다.
오늘 건강검진 예약하세요. 오늘 운동을 시작하세요. 오늘 재정계획을 세우세요. 육십 대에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관리하세요. 경제적으로 완전히 어려워지기 전에 계획하세요. 관계가 완전히 끊어지기 전에 회복하세요. 십 년 후 칠십 대의 당신이 육십 대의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칠십 대에게 여전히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는 노력을 계속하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세요. 유언장을 작성하고 정리할 것을 정리하세요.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후회 없이 보내세요. 당신의 준비가 가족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변화는 언제나 지금 시작됩니다. 어제는 이미 지났습니다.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오직 오늘뿐입니다. 오늘 시작하세요. 오늘 변화하세요. 오늘 준비하세요. 그러면 내일의 당신이 오늘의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마지막 당부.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준비 없이 살다가 후회하며 끝내고 싶지 않으시다면, 가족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으시다면, 존엄하게 나이 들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지금 시작하세요. 당신의 용기를 응원합니다. 당신의 준비를 지지합니다. 당신의 미래가 평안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후회 없는 삶을 위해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오늘 당신의 건강검진을 예약하세요. 오늘 당신의 가족에게 전화하세요. 오늘 당신의 미래를 준비하세요.